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6장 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6장 9절은요, 이제 노아에 대한 족보인데, 노아에 대한 족보이니라라고 시작을 하지만 노아의 그런 계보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노아가 어떤 일을 행했는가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 당시의 땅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심판하고자 작정하셨는가, 그리고 노아에게 방주를 제작하라고 명령하셨고 언약을 맺고 그 방주 안에 누가 타야 되는지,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노아가 순종하는 모습이 딱 드러나게 되지요. 9절 말씀 보시면 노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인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었는데 의인이란 말은 깨끗하단 말이죠. 죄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죄를 멀리하는 자, 죄가 없는 자, 그리고 또 하나 의를 전하는 자였다라는 것도 포함이 됩니다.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보시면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알렸을까요? 안 알렸을까요? 다 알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뜻을 전했던 자, 의를 전하는 자, 그런 의미로서 의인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노아는 당대의 완전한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완전한 자가 아니라 당대에라는 말을 붙입니다. 당대의 말은 그 시대에라는 뜻인데 그 시대의 유일한 완전한 자다라는 의미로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냥 완전한 자는 그냥 많은 완전한 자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얘기할 텐데 그 시대의 완전한 자라고 하면 한 사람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창세기를 꼭 기억하십시오. 창세기는요, 누가 여인의 후손이며 누가 뱀의 후손이냐, 이거 싸움입니다. 오늘 누가 여인의 후손입니까? 예, 당연지사 노아가 여인의 후손이죠. 그러면 뱀의 후손은 누굽니까? 당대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이 바로 그 뱀의 후손이라는 사실입니다. 노아는요, 그 모든 사람들과 비교되는 한 사람, 그래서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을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완전하다라는 말은 그가 정말 흠과 티가 없었다 이런 뜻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혹은 도덕적으로 두 가지를 다 포함해서 거기에 있어서 완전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한 도덕적으로 법적으로도 깨끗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노아는요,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 누구와 같습니까? 바로 에녹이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에 올려졌던 그 사람이죠. 그와 동일하게 노아 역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 동행이란 말은 순종하고 복종하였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노아는 의인이자 당대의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는데 노아가 얼마나 잘났으면 그렇게 되었을까요? 자기의 힘이 아니겠죠. 그럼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었느냐? 그것은 어제 말씀 8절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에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으니 그가 의인이 될 수 있었고 완전해질 수 있었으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신자로서 살 수 있을까요? 은혜를 입음으로써 가능하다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나의 힘과 나의 노력과 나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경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 말씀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자, 노아가 살았던 그 당시, 그러니까 뱀의 후손의 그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때의 온 땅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어떤 지경이 있는가, 그걸 살펴보는데요. 11절 말씀 보니까 온 땅이 하나님께 부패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냥 부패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부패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럼 이 부패의 내용이 무엇일까? 그 2절 말씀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좋아하여서 그들을 취했다, 아내로 삼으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여러 아내를 취했다라고, 모든 여인을 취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일부 일처에 대한 하나님의 그 성적인 규례를 벗어버리고 명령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다 이렇게 일부 다처제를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부패했던 그런 성적인 부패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보고요. 두 번째는요, 포악함이 이 땅에 가득했다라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포악함이라는 것은 폭력을 의미합니다. 폭력 행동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 때문에 땅이 부패하고 땅에 포악함이 가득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제 끝날이 너의 앞에 이르렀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계속 뭐가 강조된다면 땅이 강조됩니다. 땅이 부패하고 땅에 가득하고 땅에 사는 자들이, 그리고 땅과 함께 멸하리라. 이 땅은 어떤 의미냐면 모든 포괄적인 그 인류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역이 전부 다 타락했다라는 사실을 땅이라는 것으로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자, 14절부터는요, 이제는 모든 그 타락한 민족에게서 한 사람에게로 포커스가 좀 맞춰집니다. 누굽니까? 바로 노아입니다. 자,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방주를 제작하라 말씀하시는데 그 방주의 특징이 다음과 같습니다. 잣나무와 역청으로 방주를 만들었고 길이는 135m, 넓이는 23m, 높이는 14m로 3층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각각의 방이 있었고요. 그리고 위가 막힌 그런 상자 형태였다. 창은 50cm고 문은 옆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가 막힌 그 상자 형태의 어떤 배에서는 항해를 위한 운전하는 그런 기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항해를 위한 운전하지 않는 배. 다른 말로 하면 이 배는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갈 수 있는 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래서 17절 말씀에 다시 한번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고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다시 한번 심판의 메시지를 딱 얘기를 하시는데 노아에게만큼은 언약을 맺으셔서 그 생명을 보존하십니다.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언약은 무엇일까요? 바로 생명을 보존하겠다는 그 생명 보존의 언약과 그 다음에 새로운 창조, 새로운 시대, 새로운 그 땅을 열 것이다라는 새 창조의 언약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느냐? 우리는 9장 이후, 10장 이후 그것을 다 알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요, 보시면 탑승자를 다 얘기하는데 노아와 그 아들, 아내, 며느리들 8명을 태웠죠. 그리고 혈육이 있는 모든 생물들을 암수대로 종류대로 둘씩 태웁니다. 자, 근데 이 방식이요, 이렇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너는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것들을 데리고 와라, 태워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순서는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순서와 똑같습니다. 다섯째 날, 여섯째 날에 공중의 새를 만드시고 또 가축을 만드시고 땅에 기는 것들을 만드셨습니다. 자, 창조의 시대와 뭔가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태우는데 뭐 노아가 코끼리 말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하나님께서 노아 앞으로 이끄십니다. 그런데 창조 시대에 가만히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든 그 살아있는 자들, 살아있는 짐승들을 아담 앞으로 이끄시는데 아담이 그 이끌려오는 그 짐승들을 보면서 이름을 지어줬단 말이에요. 그의 존재를 그가 임명하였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노아는요, 그들을 이끌어주신 하나님께서 이끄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에게 생명을 보존하는 그 역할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새로운 창조의 시대에 새 아담으로서의 그런 어떤 면모를 이제 보여주는 것이 여기에서 이제 묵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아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명령하신 그 방주와 이렇게 짐승들을 태우는 것과 그 1년 동안 먹을 먹이도 준비하는 것과 모든 것을 하나님이 자기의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순종했더라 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습니까? 9절 말씀 기억하세요. 그는 의인이었고 완전한 자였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고 은혜 받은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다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 삶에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고 우리 삶에 잘 적용해 보시고 우리의 실천사항 한번 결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받은 자는 하나님의 뜻과 함께 갈 수 있습니다. 타락한 곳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대로 살 수 있는 그 순종의 자세가 어쩌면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가 아닐까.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른 그 방주에 타는 자들, 여러분 우리 역시 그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에 탔습니다. 내가 조종하는 곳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 따라 나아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이 생명의 자리이며 그곳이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그 방주 안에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자기 삶에 잘 적용해 보시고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과.